안녕하세요. 당신은 태양, 유선 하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태양처럼 빛나고 태양처럼 따스하고 태양처럼 당당한 당신이 되기 위해 당신과 나를 단련하고 서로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가기 위한 자리입니다. 모두 모두 모여주세요. 행복을 만들어 갑시다. 우주에서 바라보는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용기, 오늘의 희망, 오늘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당신은 태양입니다. 태양이 될 수 있습니다. 태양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자비의 덩어리, 사랑의 덩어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배풀고 또 배풀어야 합니다. 우리도 원래 베푸는 마음의 작용이 강했습니다. 우주의 주인공은 누구냐 하면 바로 당신이며 사주팔자라는 단어에 절대로 얽매이지 마세요. 당신이 바로 우주를 리드해가는 주인공입니다. 당신은 우주에 태어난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주인이죠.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태양도 아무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나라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가 모여 우주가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면 당신은 정말 대단한 존재입니다. 인생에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것은 배우로서 인생 연극 무대의 주인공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우주라는 무대에서 모두 각자가 맡은 바 연극을 멋지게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힘든 것이 아니고 무대 위에서 자기 각본에 맞는 배우의 역할을 완벽하게 충실히 다하고 있는 당신은 어떤 배우보다도 뛰어난 명배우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주라는 무대는 그야말로 지옥과 천당, 부처는 동일한 존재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지옥과 천당을 왔다 갔다 합니다. 언덕길을 오르는 사람은 힘들어서 하는 모습은 바로 지옥이요. 내리막길을 콧노래 부르는 사람은 천당, 불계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서로 스치면서 지옥과 천당이 교차하는 것입니다. 같은 집에 사는 부부도 같은 시간에 똑같은 환경인데 느끼는 것은 다르, 다르다는 것입니다. 정말 재미있는 것입니다. 우주에서 항상 빛을 발산하는 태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은 은하계의 평범한 별 중에 하나였습니다. 초신성의 폭발로 인해 우주 공간에 수많은 가스와 미세먼지가 생겼고 이 가스나 미세먼지들이 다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자연적으로 모이는 것입니다. 에너지의 힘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우리가 죽음을 맞이한 영혼, 아무튼 힘의 작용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오직 본인의 복운의 크기에 따라 복운의 계산에 맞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입력이 복운을 쌓는 것이고 출력이 현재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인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가스 덩어리가 눈사람처럼 커지기 시작했고 그 질량을 가지게 되면서 큰 질량을 가지게 되면서 태양이 탄생했습니다. 태양의 위대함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태양은 자기 중심적으로 힘의 에너지를 축적한 것은 아닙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입력을 어떻게 했느냐, 했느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의 출력한 프린터의 대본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모두 다 포용하고 스스로의 힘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주위의 물체를 끌어당기는 원리인 것입니다. 우주에 원래 존재하는 자연의 작용, 즉 크게 나누면 목, 화, 토, 금, 수라는 오 대 원소의 작용에 의해서 상호 보완작용과 상생의 원리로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힘이 강해지면 그 힘을 조절해주는 오 대 원소의 작용으로 뺏고 빼앗기고 하는 것입니다. 목, 나무가 화, 불을 지피는데 꼭 필요하지요. 화, 불은 토, 흙을 생해줍니다. 흙이라는 존재가 혼자 있으면 아무 쓸모가 없지만 도자기 굽는 도공에 의해 불의 힘을 빌린다면 도자기 고려 청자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태양도 자기 본성이 끌어당기는 힘이 강한 것이지 탐욕, 탐욕이 강해서 자기 중심적으로 에너지를 모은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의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서 작은 먼지나 가스 등이 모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누구의 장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두 인, 인과 원인과 결과의 작용인 것입니다. 그 모인 가스나 먼지 등의 작은 힘이 모여 탄력을 받아서 태양의 중심부에 에너지가 더욱 강하게 작용하게 되고 그 탄력받은 힘의 작용으로 인하여 많은 먼지나 가스가 자연의 원리에 의해서 모여지고 이제 자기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강한 에너지 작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 설명하려면 참 깁니다. 차차 공부하도록 합시다. 지금은 태양의 본성이 주위를 밝히는 에너지로 발산하여 만물을 소생하는 작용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모두 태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모두 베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푸는 마음의 작용을 하면 손해라는 계산법을 생각하는데 모두 다 베풀어 보세요. 다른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활동한 만큼 복도 쌓이고 행동한 만큼 주위도 좋아지는 것입니다. 움직이고 행동하고 또 행동해서 나의 생명 에너지가 축적이 되면 누구도 가질 수 없는 본인만의 힘의 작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금 복원이 싹틀, 삭틀라고 합니다. 아주 새싹이 싹틀라고 합니다. 그 힘의 작용이 바로 사주라고 합니다. 사주 팔자인 것입니다. 사주 팔자는 내가 본인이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꾸느냐? 그것은 바로 내가 행동하는 것입니다. 입력, 출력의 작용인 것입니다. 정확한 것입니다. 내가 입력한 만큼만 출력이 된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열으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작용이 나는 힘들다, 불행하다 하는 것이지 내 본성인 아, 보나, 즉 마음은 태평양 바다처럼 일체를 포용합니다. 그 포용한 만큼 나의 마음, 즉 생명에는 빛나는 에너지가 작용하여 내가 만든 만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못 믿는 것은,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있는 세상이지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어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본인의 근본 에너지, 사주팔자라고 하는 작용이 갖추어지지 않은 것을 인정하고 또 노력하고 도전하면 본인이 납득할 수 있는 경계에 반드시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 아주 당하고 정말로 터져야, 터져 보여야만 되는 것입니다. 인생 말년에 가면 느낀다는 고들 다 얘기합니다. 알겠다고 느끼면서 죽음 체험도 하고 의미가 없는 것이죠. 진작 깨달았어야 하는데 말입니다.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끝까지 고집을 했을 때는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스스로 알아가게 되는 작용, 마음을 공부하는 채널이니 열심히 우리 공부하시어 모두 깨달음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하루하루 운세를 들으시면서 한숨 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용기를 얻어서 희망을 품고서 행복을 만들으라고 매일 말씀드릴 드릴 것입니다. 깨달음의 기쁨, 대만족을 하면 태평양 바다보다 더 넓은 마음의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열면 모든 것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닫으면 죽음이고 사요. 열면 생입니다. 마음도 너무나 묘합니다. 닫으면 당장 소화가 안 되는 것이 위장입니다. 위장이 굳어버립니다. 열어야 내려갑니다. 사람의 마음만큼 변화무쌍한 것은 정말 없습니다. 각자 본인이 생각해보면 어떨 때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의 작용이 일어나는가 하면 또 어떨 때는 바늘구멍보다도 좁은 마음의 작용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절대로 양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깨지면, 본인이 당하면 양보하죠. 작살이 나고 나면 후회하는 인생을 모두 살고 있죠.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살 길은 여는 것입니다. 항상 옆에 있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가도 미움이 싹 터 온몸에 가득 차 올라서 폭발을 하는 경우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조금만 참으면 진짜 보약인데 못 참습니다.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해보자고 뿔을 갖고 대고 있지요. 우리는 항상 마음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문제는 욕심이죠. 이것도 갖고 싶다, 저것도 갖고 싶다는 욕심의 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마음이 아픈 것이고 답답한 것이고 또 우울한 것입니다. 아픈 것, 답답한 것, 우울한 것 모두 다 해결하는 방법은 열어야 합니다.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의 차이이지 모두 내 것입니다. 나도 움직임, 행동이 많으면 많은 만큼 힘이 생기고 복원이 쌓이고 에너지가 충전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나라는 존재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언제 생기느냐? 태양의 작용을 잘 보십시오. 수천 년, 수억만 년 동안 움직이고 또 움직인 활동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나도 지금부터 자, 하자 하면 된다는 마음을 굳게 먹고 행동 또 행동하면 자비의 마음을 가지면 내가 태양의 힘보다 강한 힘을 갖추었구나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태양은 단지 따스한 빛을, 빛으로 만물을 비추어 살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보다도 더 위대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나면 나의 존재의 가치는 뭐라고 계산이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행동, 행동 하나하나가 태양의 힘보다도 위대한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주와 같은 힘이 있습니다. 당신은 참으로 훌륭합니다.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자격을 우리 느껴봅시다. 매일매일 오늘의 운세를 들어서 보시고 행복을 창조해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바로 태양이니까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전진합시다. 내일부터는 행복의 제조기, 당신은 태양, 이 채널에 시선을 집중해 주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